예, 온라인 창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아, 제일 먼저 요즘에 생각하는 것이 뭐 대량 등록 시스템인데, 대량 등록 시스템이 유행했던 적이 이제 한 이, 삼 년 정도 전에 이렇게 이제 유행을 한번 했었는데, 어, 지금은 잘 안 맥혀요. 왜? 이제 너무 많은 사람들이 판매하고 있고, 어, 그것이 잘 안 먹힌다 이겁니다. 사실적으로 제가 유통, 도매 유통을 굉장히 많이 해봤지만은, 아, 사실 마진이 없습니다. 요즘에 판매해서 마진이 적고 광고는 옛날보다 굉장히 많이 해요. 이 시스템적으로 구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할 수 있는 아이템은 식품이라 이겁니다. 왜? 식품은 다양한 변수가 있거든요. 공산품은 딱 찍어내고서나 재고 물량이 항시 기본적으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다다익선 많이 구매하는 사람이 이득입니다. 하지만 식품은 유통기한이 이 년이고 또 이걸 잘못 인기가 없을 경우에 확, 어, 뭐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부담스러워서 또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방송에서 한번 히트를 치는 것이, 어, 아, 국내에 있는 물량을 다 잡아먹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오랜 시간 이 시장에, 에, 짬밥이 있는 사람이나 이제 도매 유통 경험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딱 이걸 움직이지 않으면은 사실 이건 물먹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그래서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량 등록 시스템에 막 그 마진 적은 부분에 거기에 막 뛰어들기보다는 이 슈퍼푸드 시장 그 엄, 이 엄천 막 이런 그 방송 있잖아요. 막 의사분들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그 시스템, 거기서 방송에 한번 딱 나온 제품이 판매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제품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대량 등록 시스템이 이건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대량 등록 시스템을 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아, 울며 겨자 먹기로, 아, 왜냐하면 판매가 됐는데 품절 뭐 이런 사태가 일어나니까 아, 식품을 취급하기가 쉽지 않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도매를 잘 나한테 물건을 잘 대줄 수 있는 사람, 저희같이 이제 당일 발송 시스템이 딱 갖춰진 이런 회사하고 잘 매칭을 하면은 요건 아직도 숨은 매력이 있다 이겁니다. 판매할 수 있다는 거죠.
저희가 정든팜이라는, 아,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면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이거 도매하고 위탁 판매하고 다 합니다. 아, 썸네일, 상세 페이지까지 다 만들어 놔 있습니다. 아, 그냥 올리셔도 되고, 아, 약간 수정해가지고 올리셔도 되고. 근데 이것도 이제 판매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경쟁을 할 수 있으려면 나만이 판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약초뜰팡이라는 브랜드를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상품, 어, 열 몇 가지 해가지고 저희가 밀폐통하고 지퍼백 제품이 있으니까 그 부분으로, 어, 아, 이제 나누면은 한 사십 개 정도가 되죠. 더 늘릴 계획입니다. 아, 요것도 경쟁해서 안, 안 된다. 나만의 브랜드를 갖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또 하나 만들어낸 게 오만 원. 스티커 값만 만들면은 뭐 운영할 수 있게끔 만든다 이겁니다. 요것도 위탁 판매 가능합니다. 저희 시스템 그래서 좋습니다. 여러분만의 브랜드로, 어? 그 슈퍼푸드를, 아, 브랜드화해서 판매할 수 있는 겁니다. 혼자만 판매하니까 독점이죠. 그렇게 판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갖추고 있으니까 이 부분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면 홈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카톡 상담합니다. 아, 일일이 전화로 받으려면 저희가 응대하기가 다 힘들으니까 카톡 상담은 좀 늦더라도 답변이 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해드리니까 한번 저희와 함께, 아, 정든팜, 약초뜰팡, 그리고 여러분의 브랜드 한 품목당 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저희 약초뜰팡으로 채워가고 정든팜 부분으로 채워가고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는 겁니다. 여기 하나 더 공지를 한번 해드립니다. 대전에 살고 있는 분들 중에서 저희와 함께, 아, 함께 성장 한번 해봐야겠다. 슈퍼푸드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분들은, 아, 연락 한번 주십시오. 아, 사실, 에, 저는 이제 나이도 있고 이제 이 시장에서 조금, 아, 이게 좀 뜨리, 왜냐, 이게 시스템만 잘 돌아가게끔 만들어 놓고서나 조금 쉬고 싶은 것이, 아, 본 마음입니다. 제가 이게 슈퍼푸드 시장은 예, 감으로 이 부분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성장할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해 본 경험이 있거나 한번 해볼 분. 근데 진짜 포토샵 기, 아, 온라인 쇼핑몰 하면서 포토샵을 모르면 안 되죠. 아, 저희가 좀 디자인 부분도 이제 많이, 예, 개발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을 여러 가지를, 아, 시스템을 만드니까 이런 부분들 은연중에 저 홈페이지다 이렇게 좀 내용을, 어, 다듬지 않은, 정제되지 않은 부분으로 좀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한번 감, 함께 성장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위탁판매, 어, 좀 업체를 좀 잘 선정해야 합니다. 대량 등록 시스템 한때 반짝하고 이 부분 진짜 어렵습니다. 아, 공산품은 마진이 없어 어렵고, 식품은 품절 뭐 이런 부분을 빨리빨리 발빠르게 대처해야 하는데 대량 등록 시스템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한 가지 품목을 많이 팔아야 성공하는 겁니다. 정든팜과 함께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 그냥 편안하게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유튜브에 해나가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 아, 정든팜 지금 한번 살펴보세요.